안녕하세요. 인기 가전을 최저가로 소개해드리는 가전은 아들내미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탐내는 냉장고이죠. 삼성전자 비스포크 4도어 프리스탠딩 냉장고 최저가 상품을 가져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급하니까 가장 중요한 가격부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정상가는 무려 241만원입니다. 여기에 현재 14% 할인이 적용되어 35만원가량 기본 할인을 하고 있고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특히 지금 구매 시 와우 회원이면 추가로 10만원의 와우 할인이 적용되고요. 이에 더해 최대 21만원의 카드 할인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와, 현재 할인 적용이 미쳤네요. 삼성이 사고쳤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정상가 241만원인 삼성전자 비스포크 4도어 프리스탠딩 냉장고 상품을 177만원 수준에 지금 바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65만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정보, 정말 초대박 팁 아닌가요? 이에 더해 이 삼성 냉장고는 전문 기사분이 직접 배송 및 설치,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를 무상으로 지원하는 혜택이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핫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은 모두가 노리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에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분들은 이미 링크에 들어가 구매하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었더라도 걱정 마세요. 가전은 아들내미에서 빠르게 새로운 할인 혜택을 가져올 거니깐요. 이제 믿고 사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4도어 프리스탠딩 냉장고 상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성 비스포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맞춤 보관실 기능인데요. 영하 23도에서 영상 4도까지 넓은 온도 대역에서 7단계로 나누어 설정할 수 있어 염도에 따른 섬세한 김치 보관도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2, 3인 가구라면 굳이 김치냉장고 사지 않고 한 칸을 김치칸으로 사용하시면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용도로도 맞춤 보관실을 맥주칸으로 보관한다든지 원하는 기능으로 선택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또한 미세정온 기능이 있어 냉장실과 냉동실 온도 편차를 플러스 마이너스 0.5도씨로 최소화해 재료 본연의 맛을 지켜주는데요. 다음으로 냉기를 지켜주는 메탈 쿨링 커버를 사용하여 내부 온도 변화를 최소화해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내상 후면을 플랫하게 처리하여 내부 공간도 한층 더 넓고 깔끔해졌습니다. 이 냉장고는 냉동실 도어에 슬림 아이스메이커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냉동실에 급수통에 물을 부어 얼음을 만들고 레버를 당기면 손쉽게 얼음을 저장통으로 내릴 수 있고요. 분리가 가능해 공간 효율성이 높습니다. 냉장고는 한 번 살 때 10년은 생각하고 구매하는 가전제품인데요. 대한민국 냉장고 양대산맥인 삼성의 비스포크와 LG의 오브제 컬렉션 중에 어떤 제품을 구매할지 고민하셨다면 이번 영상이 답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의 통장을 지켜드리는 할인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